자, 오늘 LCK CUP 개막이었죠? 우, 와. 자, 이제 규정이 좀 바뀐 상태에서 장로그룹 대 바론그룹을 시작하게 되는데, 중간에 이제 뭐 슈퍼위크 같은 것도 존재하고 좀 많이 변화된 상태로 들어가서 더 재밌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 데마시아 버전의 대회가 시작을 하는 건데, 자, 어, 뭐 사실 대회 개요나, 개요나 이런 거는 이제 다들 잘 아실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적당히 넘어가고요. 이제 오늘 이 개막전 경기 중계로 들어갔는데 매치업은 일단 이랬어요. 케이티 롤스터의 디엔 수퍼스, 이제 프릭스가 아니죠, 수퍼스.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와 브리온, 저스트 브리온, 이제 한진과 함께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요 대진인데, 이제 대진은 대진이고, 어, 그런 건 있어요. 어떤 사전 예상이나 그 팀들이 이제 서로 이렇게 그룹을 뽑잖아요. 이런 결과물로 봤을 때 전력 차이가 좀 나는 우려가 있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그래서 그런 건지 뒷경기 디플러스 기아와 브리온의 경기가 조금 잔인했다고 보긴 해요. 어, 저 사실 브리온이 불리할 것 같긴 했는데 좀 꽤 높은 확률로 지지 않을까 싶, 싶었고, 다만 이렇게까지 잔인할 거라고 <laughs> 생각은 잘 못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짧게 짧게 좀 핵심 같은 것만 얘기를 해보면은, 아, 그리고 이번에 그 치지직이 이제 치지직 롤파크가 되면서 엄청 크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LCK랑 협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유튜브가 어, 영상을 올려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대회 영상을. 그래서 그 부분이 미지수기 때문에 간단하게 메모장으로만 정리를 할게요. 케이티랑 디엔 수퍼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게임이 극단적이었죠. 그러니까 일 세트 같은 경우가 좋다 좋다 말 많은 말파이트 들고 쓸려버린 케이티. 이 세트 같은 경우는 갑작스러운 수직 하락과 수직 상승, 케이티의 압승. 딱 이렇게 그냥 훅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좀 패치대로 좀 변화가 된 것 중에 하나가 그게 있어요. 이전에는 왜 퍼펙트 게임 같은 게 나오면 선수 말고요, 말 그대로 포탑도 못 건드렸잖아요. 그냥 일 차 포탑이 다 살아있잖아. 근데 이제는 사이드 쪽 포탑에 같이, 그러니까 이쪽에 압박을 받았을 때 포탑 방패가 계속해서 채굴당하는 것도 있고, 기본적으로 포탑들 자체가 빈틈이 생기면 깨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뭐 퍼펙트하게 일 차를 다 지킨다의 개념보다는 만약에 그냥 일 차 같은 걸 유리한 팀이 준다고 해도 반대쪽에서 뭘 가져가냐가 더 중요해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전처럼 아예 타워까지 퍼펙트로 다 지는 게 쉽진 않다는 거예요. 이제는 사이드 쪽이 깨지는 게 어떻게 보면 그냥 당연한 느낌으로 가는 거라. 그래서 유리한 쪽도 포탑까지 다 퍼펙트 할 수는 없다고 봐요. 딱 뭐 그 정도 생각을 해보면은 그냥 케이티 롤스터가 이 세트는 아예 눌러버렸으니까. 근데 여기서 어 제가 느낄 때 이게 게임 내용상 좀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세트 때 그런 생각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아니 일 세트는 케이티 롤스터가 뭐 유나라 말파이트 들고 하더니 그냥 그렇게 쉽게 졌는데 무기력하게 이 세트는 갑자기 왜 이렇게 됐을까? 물론 저야 팀의 사정은 모릅니다만 밖에서 봤을 땐 그런 것 같거든요. 문도, 애쉬, 소라카, or 세라핀? 난 세라핀 할 것 같았어. 소라카 나와서 좀 의외였는데 뭐 라인전은 잘했으니까요. 이런 조합이면은 이거는 월즈 때도 월즈 때 사실 본격적으로 나온 게 문도라서 거기서 이제 파생되는 얘기인데 드래곤을 이렇게까지 안 치는 게 맞았을까 싶긴 해요. 그러니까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아. 미드 쪽에 대한 그런 압박감이 좀 깊었다든가 혹은 뭐 문도와 함께 드래곤 쪽으로 나가기에는 빅토르라는 픽이 주는 어떤 제한감이 좀 심했다. 이런 다른 문제가 있었던 것 같거든. 밖에 눈에 확 띄는 건 아니어도 그냥 이제 뭐 대회 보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드래곤을 그냥 나가기에는 빅토르가 가지고 있는 주도적인 면이 사실 라이즈에 비해선 제한적이니까 그래서 못 나갔나? 혹은 bottom 쪽에서도 소라카가 라인전은 좋지만 세라핀과 같은 initiating에 도움이 되는 계열은 아니라서 그런 게 압박감이었나? 근데 확실한 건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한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 분명한 게 있죠. 문도 애쉬인데 드래곤 관리가 안 됐어요. 그러면서 난 선수들이 좀 움츠러든 것 같아. 디엠, 디엔 수퍼스가. 그래서 어느 순간 그냥 약간 아무것도 안 하는 혹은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경기 양상에서 분위기가 좀 많이 다운된 걸로 보여요. 이러다가 이제 결정타를 날렸던 게 덕담의 애쉬를 연달아 끄는 거. 그래서 일 세트에 비해서 너무 허무한 게임을 해버렸어요. 뭐 자세한 이유야 이제 내부에서만 알겠지만 밖에서 봤을 때는 이런 게 문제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갑자기 그냥 사실 케이티 롤스터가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다가 일 세트는 갑자기 무슨 어? 갑자기 무슨 이렇게 주식 떡상하듯이 그냥 팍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삼 세트가 이어지는 거죠. 어, 삼 세트가 전 좀 긍정적인 면도 디엔 수퍼스에게는 많았다고, 많다고 생각을 하는 게 결국 디엔 수퍼스가 뭐 새롭게 영입된 이 선수도 중요하겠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두두. 두바이 쫀득 두두.
사실 두두라는 선수가 이런 선수와의 어떤 관계감이야말로 진짜 애증일 것 같아요. 분명히 팀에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 선수였고 이 선수에게 많은 투자를 했고, 다만 가지고 있는 기량이 더 만개한다기보다는 현상 유지 혹은 아쉽다. 이런 상태에서 이십육 년도 또한 함께하게 된 거고, 그런 두두에 대한 이제 팬들의 애정, 애증, 애정, 기대 이런 게 있잖아. 근데 이 복합적인 상황에서 당연히 이게 뭐 첫날의 경기 가지고 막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얘기하기는 어렵겠지만 두두가 그래도 꽤, 꽤 잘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오늘. 오늘 꽤 괜찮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세트에서의 그 사이온의 라인전도 좋았고, 뭐 그렇다고 뭐 사이온이 막 좀 작년에 그런 뭐 슬픈 상황처럼 뭐 합류를 못해서 진 것도 아니고 사실 그냥 진 거지. 삼 세트도 두두 암베사가 그렇게 날카롭게 못했으면 오히려 그냥 케이티가 너무 편했을 것 같은데, 사실 경기는 초반에 좀 세게 터졌거든. 그냥 그대로 게임이 우주로 가나 싶었는데 그걸 막 비비면서 진행이 됐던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자체는 저는 이 어떤 하나의 시작을 측면으로는, 시작을 보는 측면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나쁘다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 다만 이제 이런 과정에서 조금 이제 아쉬운 건데, 그 작년에 <laughs> 그런 얘기 좀 했던 것 같은데, 덕담 선수가 종종 이제 약간 당이 떨어지는 플레이가 나올 때가 있어. 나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아무래도 이제 좀 더 그 뭔가 전장 쪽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본인 캐릭터가 약간 어, 캐릭, 그러니까 본인 챔피언의 위치가 약간 느슨해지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전장을 보다 보니 그런 사고도 좀 터졌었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것도 있다. 이 삼 세트 밴 픽이 재밌는 게, 이게 중계 중에도 언급했는데, 지금 원딜들이 골드 획득량이 올라가면서 예전까지 이제 비원딜들에 비해 밀리던 부분들이 줄어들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비원딜로 나오던 챔피언들, 뭐 대표적으로 직스도 있겠지만 혹은 뭐 그 전에 나오는 픽들도 원딜과의 제일 큰 차이점, 차이점이 결국 원딜만큼 뒤로 갔을 때 꾸준한 디피에스의 역할은 못해요. 다만 일 코어 타이밍이 원딜보다 훨씬 좋아. 라인 클리어도 원딜보다 훨씬 좋아. 그런 것들이 비원딜의 강점인 건데, 다만 이제 원딜 입장에서 그러면 그 이 코어가 문제거든. 근데 그 구간이 원딜 퀘스트를 통해서 골드 습득량 자체가 늘어나면서 많이 완화가 됐어요. 이런 상황에서 비원딜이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까? 요런 것도 앞으로 지켜보는 재미가 있거든요. 이래도 피어리스라는 밴 픽적인 특성상 어, 비원딜 자체가 그냥 가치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상태에서 비원딜을 막상 쓰는데 비원딜이 당연히 뭐 작년만큼의 그런 성능이 안 나오고 역시 그냥 돈 많이 먹은 원딜이 뭐 코어템 많이 나오는 게 짱이다, 이런 엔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게 약간 주간과 주간의 대결 같은 거죠. 그리고 앞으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아펠 대 직스 구도 같은 건 재밌었어요. 근데 여기 문제는 초반 단계 때 너무 힘들어했던 거예요. 미드는 미드대로 조이가 비디디 잡으니까 오로라가 숨도 못 쉬고 조금 힘들었죠. 그리고 bottom 같은 경우도 딱 봐도 이제 이게 직스 렐 들고 아펠스를 상대하니까 너무 힘든 게 보였고, 이 상황에서 이제 좀 억지로 게임을 풀려다가 게임이 한번 폭음이 들렸는데 그 상태에서 이제 나중에 어떻게 수습을 했고 아펠을 집요하게 노려서 에이밍 선수도 약간 좀 첫 경기라 그런가? 조금 이제 아쉬운 것도 있긴 했었어요. 물론 그만큼 상대 암베사 녹턴이 잘하기도 한 거고. 근데 결국 이제 돌고 돌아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비디디와 커즈. 사실 디엔 수퍼스가 삼 세트를 그냥 진 게 아니라 승전보를 울리는 한타가 나왔는데 그 한타가 한 오 초, 십 초 만에 상황이 다 바뀌었어. 본인들이 이겼다고 생각을 해서 너무 신이 났고 일 차적으로는, 이 차적으로는 그렇게 신을 내도 상대가 그걸 캐치를 못하면 그냥 본인들이 좋은 건데 비디디가, 아, 그러니까 이게 조이라는 챔피언이 원래 뭐 원래도 스킬 샷이 중요하긴 합니다만 그 난전 구도에서 그렇게 하나하나 다 맞추는 게 그게 일반적이진 않아요. 비디디가 뭐 미드 쪽에서의 중요한 교전도 있지만 다른 싸움에서도 비디디의 후처리, 그러니까 조이가 후처리를 해서 교전을 이겼다까진 아니어도 원래 큰 손해여야 되는데 그 손해를 축소시킨 게 있어. 그것 때문에 케이티 롤스터가 게임을 이어갈 수 있었어요. 결국 돌고 돌아 일단 출발은 비디디, 그리고 이 비디디 옆에 있는 커즈라는 보조로 출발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물론 요렇게 출발했을 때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죠. 비디디라는 선수의 어떤, 어, value 얘기에 있어서는 정말 좋은 건데 사실 아쉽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차피 올해 첫 단추인 거니까 뭐 이 비디디와 커즈 듀오가 굳건하다, 뭐 요거 보여주면서 출발한 것 자체가 의미가 있지 않나, 요런 생각이 들고 요 정도 얘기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디엔 수퍼스와 케이티 롤스터 뭐 둘 다 경기력적으로 괜찮았다고 생각도 되고 첫 경기부터 꽉을 간 거니까 다음 경기도 기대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제 디플러스 기아와 브리온의 경기인 건데, 어, 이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잔인할 줄은 몰랐어요. 좀 불리할 것 같긴 했어. 왜냐면 이게 그 맞다, 사람 생각해보니까 그런 얘기가 있더라. 디플러스 기아가 쇼메이커를 제외하고는 정글이 일단 신인이었고 그 다음에는 top을 신인을 쓰고 이제는 다시 bottom까지 신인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쉬워하거나 우려도 많던데, 뭐 이거는 이제 뭐 사람들 생각도 어느 정도 이해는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전 이렇게 생각해요. 이 정도 유스를 call-up에서 쓰는 거면 상당히 좋은 전략이다. 물론 이 전략의 뭐 올해 결말이 어떻게 될진 나중을 봐야겠지만, 전 이 정도 가치의 유스를 쓰는 건 굉장히 마음에 드는 편이에요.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그래서 이게 막 엄청 안 좋은 얘기가 쏟아질 만한 그런 선택은 아닌 것 같거든요. 선수들 면면이 그렇고. 일단 그런 강점이 또 오늘 잘 나온 거고요. 얼마나 이제 화끈하고 젊은지. 근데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저는 오케이저축은행이 아무래도 좀 너무 파격적인 리빌딩이라, 원래 리빌딩이 뭔가 이렇게 골격이 남은 상태에서 이제 바뀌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에는 정말로 이제 듀크 이호성 코치님을 제외하고 다 바뀐 거니까 완전 그냥 이제 새로운 라인업이거든요. 환골탈태요. 그러니까 환골탈태도 근데 여러분 무협지에 나오는 거잖아요. 환골탈태가 고수, 고수들이 내공이 쌓이면 이제 몸이 이렇게 새로 태어나는 거잖아. 근데 그것도 내 몸이라는 이 베이스가 있잖아. 환골탈태할 때도. 근데 브리온은 코치님 빼고 다 바뀐 거야. 환골탈태 같은 게 아니야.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다 바뀐 거야. 그래서 경기력적으로 좀 불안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사전 평가에서. 근데 이제 더 놀랐던 게 뭐냐면 너무 잔인한 거야, 게임이. 막 해볼만 해요. 막 이런 약간 이제 일종의 그 조금 이제 엇박염? 텐션 유지 같은 걸 하기에도 너무 터져 있어서 이게 보는, 그러니까 밖에서 보는 입장인데 입롤도 못할 그런 수준으로 게임이 가버리니까 조금 저는 그러니까 디플러스 기아에겐 좋은 의미로 신기하긴 했어요. 차이가 날 것 같긴 했는데 뭐 이 정도인가? 그런 면에서 이제 디플러스 기아가 되게 흥미로웠던 건 역시나 이번에 새롭게 도입된 것 중에 진영 선택권을 가져가는 팀과 밴 픽 선택권을 가져가는 팀이 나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디플러스 기아가 이 후pick이 됐을 때 어떤 선택을 보일지가 궁금했는데 일 세트에 나왔던 디플러스 기아의 그런 니코를 주고 뭐 할 거냐. 중계 쪽에서 계속 언급을 했었죠. 니코 졌으니 아마 카르마일 것 같다. 실제로 그대로 갔어요. 왜냐면 중계진이 알면 애초에 선수가, 선수들이 이미 다 증명을 한 거거든, 뻔히. 근데 이제 여기서 흥미로운 게 브리온도 알았는데 굳이 카르마 밴을 하지 않아.
그래서 그냥 대놓고 카르마 이즈가 나왔고, 어차피 카르마 나온 순간 이즈도 나오는 거야. 그게 확정이었거든. 아마 밴 픽 단계 때는 좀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인게임 들어갔을 때 bottom이 그냥 너무 힘들었고, bottom이 힘드니까 정글이 힘들고, 또 그런 와중에 미드까지도 주도권이 못 잡혀서 그냥 mid bottom 사이로 정글러가 움직이기만 하니까 게임이 끝났죠. 아주 소름 돋을 정도로 깔끔하게. 여기서 루시드가 진짜 인상적이었던 건 그 바위게 두 번째 거 나올 때 육 레벨 타이밍 싸움할 때 보면요. 그 니코랑 신짜오 위치를 예상한 다음에 니코의 칭칭 올감이랑 신짜오의 스킬 샷 스킬을 기창으로 흡수하면서 시야를 따요. 이게 진짜 리스크도 있는데 어 되게 공격적이고 좀 혈기왕성한 게 느껴졌어. 그거 그런 판단이나 내가 그렇게 상황을 유도할 수 있는 걸 믿고 지르는 게 나 그게 너무 인상적이어서 중계 때도 언급, 언급을 했던 거야, 중간중간. 아주 좋았어요, 그런 거. 자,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브리온 입장에서 보면 일 세트? 오케이. 우리 카르마 밴 안 한 거? 오케이. 우리가 너무, 우리가 생각을 잘못했다. 그래, 너희 이즈 카르마 잘해. 스매시 커리어. 그래서 이 세트를 세 판을 짰잖아? 근데 세 판을 짰는데 더 박살이 났어요. 쇼메이커와 루시드가 좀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솔랭 같은 데서 보이는 이제 기사님 듀오. 여긴 솔랭이 아니지만 기사님들 있잖아요. 미드 정글 이렇게 듀오 돌리는. 거의 그런 느낌으로 미드 쪽은 미드 쪽대로 박살이 나고 정글은 정, 정글대로 그냥 세상을 헤집고 다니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문제가 생긴 게 시비르 바드가 진엘리스 상대로 라인전을 오 대 오를 갔어. 이거부터 이상했어요, 일단. 그러니까 이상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어. 왜냐면 진 앨리스잖아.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미 약간 취급에 주의하세요가 적혀있는 음식 같은 거예요. 뚜껑을 여는 순간 먹어야 돼. 거의 그런 느낌이야. 근데 그런 듀오를 상대로 오 대 오를 간 순간 예를 들면 한 씨에스 육십 개 정도? 그 타이밍쯤이 내, 제 기억으로는 육십 대 육십 이랬, 이랬거든요. 씨에스가. 그게 된 거부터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됐거든. 어쩔 수 없는 거야. 진앨리스를 고른 순간. 그리고 뭐 로머 선수가 최근 이제 그 택배기사인가요? 네, 택배기사. 제가 택배기사 나오는 게임 또 좋아하거든요. 데스 스트랜딩이라고. 근데 이제 그런 걸로 되게 유명했던 것 같은데 또 막 그거 무슨 뭐, 뭐, 뭐 일론 머스크가 만든 에이아이다 뭐 이런 썰 같은 게 막 해외에서 나오고 그런 썰은 뭐 어쩌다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신기해요, 세상이. 아무튼. 근데 이제 <laughs> 정말 이, 이 대회라는 무대가 얼마나 다른 건지를 뭐 이렇게 좀 알려주는 뭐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예, 딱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뒷경기 얘기는 저 디테일하고 길게는 안 할게요. 딱 이 정도만 얘기하고. 왜냐면 왜 졌는가와 어떻게 졌는가에 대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밑도 끝도 없는데 어차피 그걸 여러분들이 모르지 않아요. 그래서 뭐 이걸 더 얘기하기보다는 역시 힘을 내야겠죠, 브리온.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골격이 남아있는 게 아니라 아예 전원을 새로운 선수로 기용했기 때문에 이들 간의 어떤 시너지나 합 같은 게 나오려면 필연적으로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얼마나 단축을 시킬 수 있냐의 문제 같긴 해. 뭐 그런 면에서 이제 오늘 경기가 좀 빡셌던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거를 얼마나 이십육 년 한 해에 수습을 잘할지를 봐야겠죠. 어쩔 수 없긴 하거든요. 반면에 디플러스기아 같은 경우에는 뭐 역시나 이런 컵 대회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예전에 이제 케스파컵 관련 얘기했을 때 한번 얘기를 했는데, 디플러스 기아가 본인들이 주도권 쥐고 있는 게임은 진짜 기가 막혀요. 이건 작년에도 그랬어. 막 아쉽게 월즈 못 가고 뭐 이런 게 있어도 주도권을 쥔 게임은 진짜 기가 막혔어요. 그런 걸 루시드 쪽이 조율도 되게 잘하고 쇼메이커도 그렇게 좀 텐션 오르는 게임에 특화돼 있긴 해. 제가 밖에서 봤을 땐 적어도 그래요. 그런 강점을 잘 나온 거죠. 그리고 딱 하나 더 있는 게, 오늘 시우가 잠깐 보이스가 나왔잖아요. 작년보다 좀 말이 편해. 아, 물론 이런 단편적인 보이스 가지고 많은 걸 얘기하고 싶진 않아. 왜냐면 보이스라는 건 그 방송 제작사 측이 선택적으로 송출을 하는 거잖아. 제가 그래서 뭐 무슨 선수들 막 보이스나 이런 콜 같은 거 보고 어떡해요, 이거 불화 생긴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들 다 그냥 잘 모르겠다고 그냥 이게 좀 속된 말로 씹는 거예요. 왜냐면 그거 그냥 선, 송출하는 쪽이 그냥 선택적으로 보여주는 건데 뭐 그거 가지고 뭐 뭘 더 얘기해, 너무 깊게. 근데 그건 있는 거야. 조금 더 작년보단 편해 보여. 딱, 딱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리고 현장에서 그 시우가 암베사로 미친 드리블 할 때 좀 놀랐던 게, 중계진이 쓰는 헤드셋을 뚫고 현장에서 막 팬분들이 시우 하는 게 들어오더라고요. 굉장히 신기했어요. 그런 거 보통 약간 해외팀이 경기해야, 해외팀이 가끔 이제 국제대회 때 롤파크 와서 경기하면 나오는 현상인데, 아니, LCK 팀끼리 하는데 뭐 이렇게 막 헤드셋 뚫고 이렇게 시우 막 이런 게 들리는 거는 상당히 예, 흥미로운 상황이네요. 예, 되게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원래 역시나 또 응원이 그런 좀 다양한 맛이다, 이렇게 파워풀한 맛, 맛이 있는 게 또 나쁘지 않죠. 딱 그 정도 얘기인 거고, 어, 이제 앞으로 이십육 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빠잉.